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칠월 십일일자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보겠습니다. 암상인은 다음 리셋 날인 칠월 십오일 수요일 새벽 두 시에 퇴근합니다. 금일 암상인의 위치는 네소스의 감시자의 무덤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경위 무기인 경우 컬렉션에 있다면 다시 구매할 필요가 없으며 방어구의 경우에는 능력치가 마음에 든다면 다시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판매 품목으로는 검은 발톱입니다. 강력한 공격은 투사체를 연속으로 발사하며 공격이 부분적으로 원소 보호막을 통과합니다. 멋진 모습과 더불어 강력한 위력을 과시합니다. 원거리 공격도 가능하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서도 자주 쓰이는 물건입니다. 없다면 구매를 추천하는 무기입니다. 암상인은 주마다 방어구의 능력치가 다른 것을 들고 옵니다. 지금 방어구를 수집해 보유 중이더라도 능력치를 보고 구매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설계사 겸 정비사의 요술 소매입니다. 보조 무기의 준비 및 재장전 속도가 증가합니다. 치명적인 부상을 당한 상태에서 보조무기를 교체하면 보조무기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보조무기를 사용할 때 유용할 것이지만 보조무기 자체가 비주류인데다가 다른 경위 방어구에 밀려 잘 쓰이지 않습니다. 이번 주 설계사, 정비사의 요술 소매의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사막행군병입니다. 질주 속도가 증가하며 질주를 일정 이상 하면 전기에너지가 충전됩니다. 이 상태에서 적을 근접 공격하면 주변의 적을 연쇄 번개가 공격합니다. 피브이피와 피브이에서 간간히 사용되나 많이 쓰이는 방어구는 아닙니다. 이번 주 사막행군병의 능력치는 보통입니다. 다음은 아함카라의 발톱입니다. 근접 공격을 추가로 한 개 늘려줍니다. 피브이피에서 쓰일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습니다. 이번 주 아함카라의 발톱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 질문 등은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